안녕하세요, 미트입니다. 벌써 다이소에도 봄이 왔어요. 너무 예쁜 봄맞이 봄봄 시리즈가 새로 나왔습니다. 와. 저는 벚꽃 스티커, 다양한 마스킹 테이프, 메모지들, 포장 봉투 등등을 샀는데 와, 진짜 예뻐요. 특히 그 중에서도 스티커랑 마스킹 테이프 인기가 와, 진짜 완전 폭발적이었단 말이에요. 그래서 가는 데마다 다 품절이라 다이소 한 네 군데 정도를 갔던 것 같아요. 진짜 개힘들어. 저만 보기 아까운 핵 존예 아이템 같이 뜯어봅시다. 미트.
평소에 이쁘게 포장하는 걸 좋아하는데 마침 너무 예쁜 벚꽃 포장 봉투가 있어서 고민 없이 사왔어요. 종류는 두 종류였는데 예뻐서 다 사왔답니다. 종이 방향제는 처음인데 벚꽃 모양이라 너무 예쁘고 신기해서 사왔어요. 향보다는 디자인에 <laughs> 반해서 샀습니다. 전 한 장씩 떼는 건 줄 알았는데 아니어서 조금 당황했어요. 매우 매우 어렵게 구한 스티커들이에요. 총 다섯 가지 종류였는데 다 고퀄이라 어렵게 골랐답니다. 특히 이건 투명이라 더 맘에 들어요. 총 여섯 가지 종류의 인덱스 스티커인데 책갈피용으로도 좋지만 일단 예뻐서 <laughs> 사버렸어요. 이렇게 테이프도 있어서 뒷면에 붙이면 사용하기 더 편할 거예요. 아예 종이 재질은 아니고 무광으로 부드럽게 코팅돼 있어요. 벚꽃 모양의 점착 메모지예요. 벚꽃 모양이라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이렇게 반 정도만 접착력이 있어요. 재질은 그냥 일반 종이 재질이에요. 사실 꽃을 그리려 했는데 <laughs> 망했어요. <laughs> 와, 이건 어쩜 세 종류 다 완전 예뻐서 두 개를 사도 정말 유용히 쓸 듯한 점착 메모지예요. 접착력은 요 정도 있습니다. 이것도 일반 종이 재질이에요. 이것도 매우 힘들게 구한 마스킹 테이프예요. 꾸미기, 포장 등에 참 잘 쓰일 것 같아요. 다른 종류도 있었는데 저는 이렇게 총 두 종류 사왔어요. 이제 도안을 보여드릴게요. 평소에 다이소 마테는 붙여도 금방 떨어졌는데 뭔가 이번 시리즈는 접착력이 더 좋더라고요. 재질은 코팅돼 있지만 무광이라 우유팩 겉부분과 비슷해요. 인덱스 스티커 재질과 비교하면 인덱스 스티커는 더 매끈하고 마스킹 테이프는 종이 같은 느낌이었어요. 찢을 때도 종이처럼 찢어져요. 사실 가로형 블러셔는 없지만 봄이라 살 예정이어서 미리 브러쉬를 샀답니다. 연분홍색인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?
이렇게 케이스도 있어서 휴대하기 편리하답니다. 마침 쿠션 퍼프를 사야 하는데 이렇게 이쁜 쿠션 퍼프가 있다니 안 살 수가 없었어요. 다른 디자인도 한 가지 있었는데 이게 더 예뻐서 이걸로 샀답니다. 살짝 만져보니 되게 부드러워요. 다음에 다이소 가면 또 사려고요. 마지막으로 벚꽃향이 나는 캔들입니다. 캔들보단 케이스에 반해서 샀어요. 역시 벚꽃은 어떻게 디자인해도 예쁜가 봅니다. 캔들 자체는 뭐 평범하게 생겼어요. 향은 달달하고 좋은 꽃향기예요.
미트! 짠! 워낙 핑크핑크하고 벚꽃이 가득해서 안 예쁜 게 없었던 것 같아요. 더 품절되기 전에 여러분들도 얼른 다이소에 가야 합니다. 개이득! 제가 또 리뷰해줬으면 하는 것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릴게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 안녕!